잃어버린 복음을 회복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사이비와 종교 장사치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아멘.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듯한 종교적 인물들이 참 많죠. 그들은 화려한 외모와 능력 그리고 언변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이끌지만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가 가득하다. 마태복음 7장 15절 말씀이에요. 외적인 모습은 아무리 잘 꾸며내도 내면은 숨길 수가 없는 것이죠. 또한 주님은 그 내면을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결국 겉모습보다는 그 사람의 열매로 그 사람의 진면목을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이고 말이 아니라 선택과 결정을 보라는 거예요. 말이 아니라 그가 추구하고 추구하는 바에 따라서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거짓된 종교인들은 결국 그들의 열매를 통하여 그 정체가 하나님의 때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성경의 말씀을 왜곡하여 사람들을 지배하고 하나님보다는 하나님이 아닌 자기의 말 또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내세우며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다라고 주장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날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할 것이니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가진 외형적인 사역과 능력으로는 참된 신앙이 증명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 안에서 거룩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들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거짓 선지자는 겉으로는 양 같지만 속으로는 이리와 같다라고 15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향하여 양의 옷을 입고 다닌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겉으로 볼 때는 무척 순수해 보이고 착해 보이고 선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영적으로 노략질하는 이리와 같다는 것입니다. 외모와 언변, 기적과 능력도 있어요. 하지만 그 열매를 통하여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단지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삶의 열매로 드러나는 거예요. 복음 중심적인 삶은 자기 부인과 순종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죠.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교리적으로 얼만큼 알고 있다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실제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신자는 말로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들의 열매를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진정한 복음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잖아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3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거짓 선지자는 사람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이끌도록 만듭니다. 관심받는 것이죠. 하나님께 주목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주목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이비 교주들이 그렇고요. 타락한 목회자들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드러나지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아요. 그들은 자신의 목회를 숭배하게 만들고 자신을 의지하게 만듭니다. 그리스도가 없어요. 하나님이 없어요. 듣기 싫은 말 하지 않고요. 사람들의 마음을 끌 수 있다면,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면 어떤 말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들은 그래요. 그러나 좋은 나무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좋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심은 나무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또한 더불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신앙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심지어는 성찬에 참여한다고 하지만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죠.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단지 입술로 주님을 부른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복음은 단지 지식이나 이론을 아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이비와 거짓된 경건을 분별하려면 복음의 본질을 굳게 붙잡고 서야 합니다. 복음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분별할 수 있죠. 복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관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리고 성령 안에서 맺는 열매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외적인 모습, 얼만큼 사람들이 모이는가, 어떻게 보여지는가, 여러분 여기에 속지 마세요. 때로는 신비한 능력들, 신비주의, 우리가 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들, 여러분 이런 것에 속지 마십시오. 그들이 실제로 무엇을 추구하는가, 그들의 삶에서 무엇을 지향하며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복음 외에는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말고 진리 위에 견고히 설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참된 신앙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거짓 선지자들이 나오는 이 세대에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 진리 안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온갖 사이비와 종교 장사치들이 난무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욱더 분별하여 은혜의 복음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셨사오니 좋은 나무로 심기어 좋은 열매를 맺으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생의 천로 역정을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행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옵소서. 그 어떤 것에도 바르게 분별하고 믿음 안에서 살 수 있는 의지적인 결단이 우리 가운데 굳게 회복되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